네, 예레미야애가 3장 40절에서 54절까지 함께 읽었습니다. 40절에 보니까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들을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40절에 하나님께 돌아가자 말하는데 41절부터는 좀 정반대의 말들을 하고 있죠. 42절에 보면 우리의 범죄함과 우리의 반역함을 주께서 사하지 아니하셨다. 43절에 진노로 자신을 가리셨다. 우리를 추격하시고 죽이셨다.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셨다. 44절에는 구름으로 자신을 가리사 기도가 상달지 못하게 하셨고, 45절에 우리를 쓰레기와 폐물로 삼으셨다. 46절 모든 원수들이 우리를 향해 크게 입을 벌렸다. 47절 두려움과 함정과 파멸과 멸망이 우리에게 임하였다. 그렇게 말합니다. 지금 자신들의 상황이 어떻습니까? 완전히 비참한 상황이고 완전히 파괴된 상황이고 소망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은 더 이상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을 것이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리시는 진노요, 재앙이다, 심판이다, 징벌이다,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황이 48절 보시면 딸 내 백성의 파멸로 말미암아 내 눈에는 눈물이 시내처럼 흐른다. 49절 눈물이 그치지 않는다. 쉬지 않는다. 그렇게 말합니다. 딸이라고 표현하는 것은 그만큼 연약하다는 것이죠. 아들보다 딸이라고 하는 것은 더 유약하고 연약한 그런 이미지로서 사용된 것 같습니다. 지금 상황이 하나님께 돌아가봤자 소용이 없고 하나님은 우리를 받아주시지 않을 것이고 지금 이 상황에서 도무지 해결책이 없다, 그런 고백들을 하고 있는데, 그런데 그 말씀들을 쭉 나열하기 전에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돌아가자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아무리 하나님이 우리를 버린 것처럼 보여도, 지금 상황이 아무리 소망이 없어 보여도, 무슨 방법을 써도 이 상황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 같은 상황이라도 그래도 여호와께 돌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 이제 하나님 안 받아주실 거야. 이제 하나님이 우리를 완전히 버리셨어.
이제 돌아가봤자 아무런 소용이 없어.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는 그런 상황에도 돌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말입니까? 돌아가면 받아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돌아가면 하나님은 받아주시는 분이다. 그래서 지금 하나님이 받아주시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상황들을 쭉 나열하면서도 가장 먼저 하나님께 돌아가야 된다. 하나님께 내 마음과 손을 들어야 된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그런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100번을 버리셔도, 100번을 심판하셔도 101번째 돌아가면 받아주시는 분. 사람은 그럴 수 없습니다. 사람은 몇 번 속으면 더 이상 속지 않으려고 합니다. 몇 번 당하면 더 이상 당하지 않는 것이 사람입니다. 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돌아가기 힘든 시절이 있지 않습니까? 저도 가만히 돌아보면 돌아가기 힘든 시절이 있어요. 과거로 돌아가라, 그 시절로 돌아가라 하면 절대 돌아가기 힘든, 정말 눈물로 날을 샜던 그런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 시간은 정말 돌아가기 힘들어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런 시간들이 왜 왔느냐? 대부분은 나의 실수 때문이고 나의 죄악 때문이고 내가 어리석었기 때문이고 그런 것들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때 우리가 했던 것은, 제가 했던 것은 가만히 생각해보면 원망했던 것 같습니다. 도대체 왜 나에게 이런 시간들을 주시는지. 내가 잘못해놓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께 탓하는, 돌아서서 보니까 느껴지는 거예요. 그 시간 가운데는 느껴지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되고 나니까 깨달아지는 것일 뿐이죠. 그 시간 가운데는 깨닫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상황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응하느냐, 대부분은 원망하고 불평하고 포기하고 절망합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요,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고 심판하고 소망이 없어 보이는 상황에도 원망하고 불평하고 탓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돌아가야 한다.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끝까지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는 것입니다. 여러분, 돌아갈 데가 있는 것이 복이잖아요. 돌아갈 데가 없는 것, 그것이 얼마나 큰 절망입니까? 세상 사람들은 돌아갈 곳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돌아갈 곳이 있습니다. 하나님 품이 있습니다. 하나님 품은요, 여전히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망가져도, 우리가 아무리 큰 죄를 지어도, 살인 강도죄를 짓는다 하더라도 하나님 우리를 받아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받아주십니다. 우리가 큰 죄를 짓고 감옥에서 몇십 년을 들어가 앉아 있다가 나온다 하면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다 버릴 것입니다. 가족들마저 등을 돌릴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범죄해도 우리가 우리의 마음과 손을 하나님께 들고 주님께 돌아가면 하나님은 우리를 받아주신다는 거예요. 주님께 돌아가는 것이 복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 앞으로 돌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주님께 돌아가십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회개하는 것입니다. 회개하지 않는 것은 저주입니다. 그것 자체가 심판이에요. 회개한다는 것은 주님께 돌아가는 것이잖아요. 매일매일 돌아가셔야 돼요. 내가 세상 가운데서 이리저리 치이고 고달픈 인생을 살아도 하루를 마무리할 때 하나님께 말씀 앞으로 돌아와야 하는 것이고, 하루를 시작할 때도 주님 말씀 앞에서 시작하는 것이죠. 날마다 주 앞에 돌아가고 날마다 회개할 때 주님은 그래도 우리를 받아주시고 여전히 우리를 기다리시고 또 우리를 안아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살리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품에 안길 때 우리는 다시 살아갈 용기와 힘과 믿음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 상황과 환경과 내 지금 상태를 따지지 말고 주님 앞에 가십시오. 주님은 받아주십니다. 주님은 우리 안아주시는 것입니다. 여호와께 돌아갑시다. 형벌을 하나님이 내리셨어도 하나님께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소망은 하나님께만 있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원망하고 불평하기보다 우리의 마음과 손을 하나님께 번쩍 들고 주님께로 돌아가 주님 품에 안겨 주님 주시는 새로운 은혜와 용기와 믿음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며 우리 삶의 모든 막힌 문들이 열려지는 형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